안녕하세요. 복받는 세상에 오셨으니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즐거운 흙놀이 시간이에요. 이렇게 데려다 놓은 지가 한참 돼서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 맨 처음에 이 아이 파인로즈가 이렇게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여기에 하엽이 이렇게 지고 피트모스로 돼 있어서 이렇게 가벼워요. 파인로즈 그리고 흙수정로즈. 이 흙수정로즈는 그리너리 농장에서 데려온 지가 한 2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와서 제가 물을 줬더니 얼굴이 조금 폈어요. 그리고 까망 시리즈의 원조 흙장미, 그리고 초코라인. 초코라인이 갈라고 그래서 제가 뽑아서 이렇게 풀분에 심어놨는데 그냥 이제 이 화분에다가 심어줄까 봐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흙을 털겠습니다. 이렇게 흙장미를 뽑아 보니까요, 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파인로즈는 이렇게 피트모스로 심어서 이렇게 흙이 이렇게 가벼워요. 이렇게 가볍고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만 들었어요. 이렇게 너무 가벼워서. 그리고 흙을 잘 털고 다시 오겠습니다. 맨 처음에 파인로즈부터 심겠습니다. 배수층은 다 해놨고요. 아이가 물을 많이 줘서 단단해서 살짝만 해도 잎장이 떨어져요. 지금 이게 화분이 흰색이라서 빨간 거를 심어야 될 것 같아서 잎 모양이 안 예뻐졌어요. 지금 잎장이 두 개 떨어지고 나니까 자구를 여기다가 큰 아이를, 제일 큰 아이가 누구니? <laughs> 제일 큰 아이가 너니? 제일 큰 아이를 앞에다가 여기 잎장이 떨어진 이쪽에다가 심어줘야 될까 봐요. 여기다가 좀 잘 내리라고 지렁이 분번터를 살짝 올려줄까요? 얘네들 잘 나라고? 이러다가 웃자라면 안 되는데, 여름 들어오니까. 여름 들어오면 웃자랄까봐 사실 조금 더 거름 없이 해야 되거든요. 봄 분갈이는 거름이 좀 없이 하고 상토를 좀 줄이고, 가을 분갈이는 좀 상토를 있게 해도 좋아요. 그래야지 이 아이들이 뿌리를 잘 내리는데 여름에 들어오면 여름에 잘못하면 늦자라기도 하고 그리고 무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 아이를 해주니까 제법 괜찮아졌어요. <laughs> 그 다음에는 앞에 쪽에도 하나를, 우와, 예쁜 아이를 넣어줄까요? 아까 그 심어준 아이가 제일 예쁜 아이였던가 봐요. 또 떨어졌어요. 이거 봐요. 살짝만 해도 이렇게 떨어져요. 지금 얘네가 이 아이도 적심도 잘 되는 아이고 잇꽂이, 아, 이제 생각났어요. 어머, 또 떨어졌어. 이제 생각났어요. 이 아이들이 잎장이 떨어진 거가 이렇게 심어놨더니 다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 지금 잇꽂이를 해서 목도리를 딱 둘러서 자구같이 가지런히 편편하게 조금 안 됐어요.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미리 흙을 다 놓고 나서 이렇게 심는 게 제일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지금 저거가 없잖아요. 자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만 심어줘야 되니까 하기가 쉬워요. 복도는 가는 마사를 하겠습니다. 파인로즈 마쳤습니다. 다음은, 근데 이 아이도 물을 많이 줘서, 사실 지금 이 아이가 금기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둘을 사왔어요. 하나만 사오려다가 금기 있다고 데려가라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어디가 쫙 보였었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요거야, 요거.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이거 금기라고 그래서 이거 데려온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조금. 이게 금기 있다고 그래서 <laughs> 데려왔는데, 아유, 그래서 또 둘을 데려왔잖아요. 제가 둘을 안 데려온다 그랬는데 또 둘을 데려왔어요. 이 아이도 얼굴이 있나요? 하나짜리 심는 건 쉬워요. 아까 같이 자구가 막 이렇게 여러 개 있어서 그 아이를 골고루 넣다 보니까 시간이 걸린 거죠. 이런 아이들은 뭐 금방 하죠. 금방. 지금 밤 11시 반? <laughs> 오늘 좀 빨리 시작했네요. 사실은. <laughs> 제가 꼭 새벽에 2시 뭐 이럴 때 하는데 오늘은.
엉덩이를 조금 들어서 밀어주고요. 엉덩이를 조금 밀어서 밀어주는 거는 상토나 이런 거에 잎장이 닿으면 습기로 인하여 모름이 올 수 있으니 중간 마사로 보실보실하게 <laughs> 해주기 위함이고, 또는 물을 줬을 때 흙이 흘러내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복토를 중간 마사로 합니다. 그래서 안 예쁘더라고요. 이거. 그리고 좀 동그스럽게 자른 그런 마사가 있는가 하면 좀 까끌까끌? 까끌까끌하게 해서 올 때도 있어요. 흔들리지 않죠? 조금 더. 요쪽이네요. 여기 금기, 여기 금기. <laughs> 아이, 금이 뭐냐고 이렇게 금금 하는지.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다음은 초코라인을 하겠습니다. 초코라인은 여기 사각에 할 거예요. 초코라인 제가 어느 분의 영상을 보니까 라인이 초코색이 있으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살려고 몇 번을 다녔는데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봤는데 되게 조그마한 아이였었어요. 그리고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도 이 아이를 데려가자. 만났을 때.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왔던 아이예요. 근데 그렇게 작년 여름에 정말 갔어요. 가고 나서 이 아이만 사는 거예요. 분갈이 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심어주는 게. 본인들도 마찬가지인가요? 이렇게. 이 아이가 목대가 길지 않았어요. 저 아이보다, 이 아이보다. 그래서 그랬나 봐요. 빠졌나 봐요. 제가 꿈보다 해몽이 좋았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잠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즐거운 흙놀이를 마쳤습니다. 맨 처음에 흙장미가 여기가 이렇게 금기가 있다고 데려가라고 그래서 둘을 <laughs> 데려왔거든요. 우리 본인들이 보시기에도 그게 금기 같아요? 여기도 있고 또 하나가 또 있을 텐데 여기 뒤에 지금 약간 보이나요? 어디 또 하나 있을 텐데 그래서 데려온 이 흙장미고요. 그리고 파인로즈가 이렇게 아가아가가 있었는데 이 아이들이 자구인 줄 알았어요. 목도를 이렇게 이렇게 둘러있게 놨길래 자구인 줄 알았는데 이 아이들이 잇꽂이했던 것 같아요. 그랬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자른 흔적같이 보이는데 잇꽂이? 잇꽂이인지 자구는 그렇게 난리가 없는데 그래서 다 떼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심어줬어요. 지금 예쁘죠? 그리고 흙수정 로즈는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 아이도 땅 돌아서 이렇게 심었는데 그냥 얌전하게 잘 앉혀져 있네요. 그리고 초코라인. 사실 해서 오늘 우리 집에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복받는 세상과 함께 해주신 모든 벗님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